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모두 동산의 동산지기 모모동 심원장입니다. 오늘은 7일 완성 실전 모의고사 1-4회 1회의 마지막 5문제를 볼 차례입니다. 5문제니까 얼른 마칠 거예요. 집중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늘은 5문제죠. 31번 바로 넘어가 볼게요. 예기치 못한 죽음이나 회복 가능성이 없는 말기 환자가 임종 과정 전에 직접 결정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것을 대비해 작성, 등록할 수 있는 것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1번 장기 기증, 2번 호스피스, 3번 연명의료계획서, 4번 연명의료중단서, 5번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정답은요? 네, 우리가 수업 중 많이 들어봤던 얘기입니다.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비슷한 얘기들을 일부러 적어놨어요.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시고 꼭 사전에 알려준다. 사전연명의료의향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32번. 대상자가 아니야, 나는 믿을 수 없어 라는 반응을 보이는 임종 적응 단계는 무엇일까요? 1번 수용, 2번 우울, 3번 분노, 4번 부정, 5번 타협. 정답은요? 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부정이죠. 아니야, 나는 믿을 수 없어. 내가 이렇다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치명적으로 자신의 병을 인식하면서도 그 사실에 충격을 받았을 때 우리는 그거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부정의 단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33번 노인 대상자가 화상을 입었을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벗기기 힘든 옷은 그대로 둔다. 2. 화상 부위에 된장 등을 발라 열을 식혀준다. 3. 흐르는 수돗물을 환부에 직접 대어준다. 4. 3도 화상은 표피에만 국한된 가장 가벼운 화상이다. 5. 반지, 팔찌, 시계 장신구는 최대한 빨리 뺀다. 자, 정답은요? 네, 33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벗기 힘든 옷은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요. 벗기지 말고 잘라내고요. 화상 부위에 이런 뭐 간장, 기름, 된장, 핸드크림 이런 거 절대 바르시면 안 되고요. 세균의 감염의 위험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 예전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알고 계셨던 그런 부분들은 잊어주시길 바랍니다.
흐르는 수돗물에 환부를 직접 대어주는 경우 물의 압력으로 인해서 피부 손상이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찬물에 담그거나 물수건으로 감싸는 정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1도 화상이 표피에 국한된 가장 가벼운 화상이고요. 3도는 심각한 화상입니다. 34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대상자가 꿀떡을 급히 먹다가 목에 걸려 갑작스러운 기침과 호흡곤란을 보이고 있대요. 응급처치로 옳은 것은 1. 구토를 유발하게 한다. 2. 손가락을 넣어 가래떡을 빼낸다. 3. 턱을 들어 기도를 확보한다. 4. 심폐소생술을 즉시 시행한다. 5. 하임리히법을 실시한다. 34번의 정답은요. 네, 비교적 쉬운 문제였습니다. 하임리히법을 실시한답니다. 꿀떡을 먹다가 급히 목에 걸렸을 경우 여러분들 진짜 당황하실 거예요. 우리가 배웠던 하임리히법을 즉시 실시하셔야 합니다. 35번 다음 중 자동 심장 충격기를 사용해야 하는 대상자로 옳은 것은 1. 심정지 대상자, 2. 호흡 곤란 대상자, 3. 경련 중인 대상자, 4. 반응이 경미한 대상자, 5. 의식을 잃고 쓰러진 대상자. 자, 정답은요. 마지막 문제였죠. 정답은 1번 심정지 대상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급성 심정지의 가장 흔한 원인이요. 급성 심근경색 후 발생하는 이 가슴, 이 심실세동이기 때문에 가슴 압박이 필요해요. 그래서 가슴 압박과 빠른 이 심장 충격이 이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주변에 심정지 대상자가 보이거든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하던 방법 한 번 더 숙지하시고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총 35문제 모모동 심원장이 만든 요양보호사 7일 완성 실전 모의고사 1회 문제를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수고하셨고요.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자, 저는 다음번 다음 문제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